뭐 결혼 30주년 기념으로 해서 1억 3,500, 4천?
거의 뼈대만 남기고 다 바꾼.
식탁을 보러 갔다가 언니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얼마였어요, 어머님? <laughs>
이거 좀 탐나네요. 많이 비싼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사사 구독자 여러분. 공간 디자이너 우연입니다. 오늘 구축원정대가 원정을 떠나온 곳은 군포시 소재 산본 장미 아파트입니다. 여기 아파트 단지는 93년도에 지어진 구축 아파트인데요. 오늘 방문할 집은 4인 가족이 살고 계시는 집이에요. 근데 특이하게 여기로 이사를 오신 게 아니고 원래 살고 계신 곳을 올수리 리모델링을 하셔서 되게 새롭게 살고 계시다고 하시거든요. 그럼 너무 궁금한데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공간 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입주한 지 한 23년 됐어요, 지금.
20년 넘으셨군요.
예. 면적은 한 48평. 3대가 같이 살거든요. 어머님, 저희, 그다음에 이제 아들까지. 방이 4군데예요. 큰 방 2개하고 작은 방 2개 이렇게 돼 있죠.
보통은 이제 이사를 계획하면서 리모델링을 하기 나름인데 거주하시면서 리모델링을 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가 결혼한 지 한 30년, 올해 30년 정도 됐어요. 그동안에 새 아파트를 가볼까 그랬는데 생활 여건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니까 이사 가는 것보다는 <laughs> 여기를 한번 싹 고쳐가지고 생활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또 집사람 30년, 뭐 결혼 30주년 기념으로 해서 집사람한테 어울리는 공간으로 싹 바꿔보자, 그런 취지로 이제 싹 뜯어고쳤죠.
사실은 살면서 리모델링 하는 게 되게 어려운 점이 많잖아요. 혹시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결정을 하고 이제 인테리어 해주실 분들을 한 몇 군데 찾아봤어요. 협의를 끝내고 계약을 한 다음엔 한 3달 동안 저희가 다 버릴 수 있는 건 다 버렸어요. <laughs> 쓸만한 것들은 당근하고 아닌 거는 이제 다 폐기하고.
오히려 또 살면서 리모델링 했을 때 좋은 점이기도 하네요. 시간을 좀 갖고 처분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여러 군데 업체를 좀 알아보셨다고 하셨잖아요.
저희가
저희도 4군데 정도?
결정된 업체가 혹시 몇 번째 업체예요?
마지막이요.
마지막 업체?
<laughs> 여기 주변을 많이 하는데 좀 올드하다 그럴까?
<laughs> 약간 베이직하고 무난한 느낌이신데, 그쵸?
예, 진짜 무난무난한. 예.
근데 두 분 원하신 거는 그래도 조금 유니크하고 조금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
우리가 원하는 구조 변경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저도 와가지고 본 게 구축 아파트인데 구조가 되게 신축 아파트들이랑 비슷하게 지금 되어 있다라고 느꼈거든요.
예.
총 리모델링 비용이 어느 정도였는지,
구조 변경 포함해가지고 1억 3,500, 4천?
거의 뼈대만 남기고 다 바꾼 거예요.
기간이 얼마나 걸리셨어요?
처음 생각한 거는 한 4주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상담을 하고 보니까 난방배관하고 수도만 남기고 싹 하니까 6주 조금 더 된 것 같아요.
6주 정도?
예.
예상했던 기간에 딱 맞춰서 들어왔어요.
너무 좋네요.
지연도 안 되고.
네, 뭔가 얘기 막 들어보니까 되게 궁금해져가지고 좀 약간 구석구석 돌아보면서 <laughs> 구독! 저희 그러면 현관부터 볼 건데 혹시 현관은 어떤 걸 가장 중점적으로 구상을 하셨을까요?
현관이 좀 작거든요. 부엌이라서. 그래서 신발장이 작아서 신발이 거의 여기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한 거는 아들 방의 붙박이장을 신발장으로 한번 이용해 보자 얘기를 해서 벽을 허물고 저쪽을 막아가지고 안에를 신발장으로 지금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기역자로 신발장을 짰습니다.
여기 완전 팬트리처럼 돼 있는 거군요. 아, 이게 원래 저 이렇게 닫혀져 있을 때 요거 신발장 3개만 만약에 있는 거면 성인 4명이면 좀 부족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신발이 지금 100만 21개가 들어갈 것 같은데요. <laughs> 배전함이 좀 위에 있네요.
네.
실제로는 여기에 있었어요. 공사를 하면서 이쪽으로 옮겨주신 거죠.
옮겨주신 거예요?
안 보이게.
진짜요? 이거 그때 옮기는 거 큰일이었을 텐데.
네, 다행히 이제 천정공사까지 다 하면서 배선을 다 빼가지고 하시더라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오면서 다.
그리고 이게 원래 팬트리 도어들은 이 신발장 도어랑 팬트리 도어랑 좀 다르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그냥 딱 세 개가 도어가 하나로 보이니까 통일감이 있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타일도 지금 보니까 안쪽 거실 쪽이랑 되게 잘 어우러지는 걸로 고르신 것 같거든요.
전체적인 인테리어 그 색조에 맞춰가지고 실장님이랑 같이 가서 골랐죠.
그리고 요새 요 매지? 요 안에 넣는 매지를 하얀색으로 안 하고, 그쵸?
회색으로 했어요. 예, 예. 때 좀 덜 타게 회색으로.
이렇게 좀 간지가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 이런 패턴이 들어간 애들이 때가 덜 타고 먼지가 많아도 좀 덜 보이고. <laughs> 요 지금 현관은 혹시 바꾸신 게 아니니까.
네, 이제 이거 필름지만 입힌 거죠. 필름지만.
필름지만 너무 예쁜데요?
네, 네.
지금 보면 지금 이쪽 타일부터 해가지고 여기 하얀 색깔 신발장까지 되게 톤이 균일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중문은 원래 있으셨나요?
중문은 없었어요.
난방이나 소음 측면에서 도움이 될 거, 소음 차단하는 측면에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중문을 좀 달겠습니다 <laughs> 라고 말씀드렸죠.
얘가 원래 옛날에는 약간 아쿠아 유리라고 해가지고 약간 와글와글한 그런 불투명 유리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네, 이렇게 라인감이 좀 있는 모루 유리를 많이 선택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예 비치는 걸 하면은 어머님 눈도 좀 잘 안 보이시고 하는데 혹시 부딪힐 수도 있고 열렸는지 닫혔는지 모를 수도 있어서 모루 유리를 선택했죠.
저희 이제 거실로 넘어올게요. 저 지금 아버님 옆쪽 벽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아, 예.
여기가 이렇게 알값이 딱 있네요, 벽이.
예.
대표님이 이렇게 해주셨더라고요. 오니까.
하시고 나니까 어떠세요?
특이하죠. 저희가 이제 이런 구조에 없었으니까.
근데 이게 아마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데 약간 한 몫을 했을 거예요.
예.
원래 들어왔을 때 여기가 딱 각져 있는 것보다 라운딩이 돼 있으면 시선이 좀 확장돼 보이니까. 그러면 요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떠 있는 요 조명, 간접 조명 들어가 있는 요 디자인도 인테리어 대표님이.
네.
네, 네, 맞아요.
여기 TV가 이렇게 이쪽에 돼 있는데 원래 구축에는 반대로 돼 있었어요.
아, 원래는 이쪽이었나요?
예, 이쪽에 TV가 있고 소파가 있고 그랬는데 딱 바꾸고서 저 자리에 앉아서 딱 보니까 이렇게 보면 이제 창 쪽으로 보면 이쪽에 다 옆에 건물이 보여요. 근데 이쪽은 초등학교 위에 하늘이어가지고 이쪽에서 앉아서 보니까 느낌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짱! <laughs>
그러면 저 이것도 좀 궁금한데 아마 얘를 허물기 어려워서 얘가 그대로 있었던 것 같고 보통 네, 확장을 많이 하시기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거실도 크고 굳이 확장할 이유가 없어서, 그리고 겨울에 또 추울 수도 있고 여기 배관한다고 해도 저희가 배관 공사는 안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정도로만 단만 맞춰가지고 폴딩 도어로 하는 걸로 결정을 했죠.
이게 아마 요 아우스바이트 요 브랜드가 이렇게 다 열었을 때 네네 가려지는 디자인이어서 이거 고르신 것 같아요.
네.
그쵸?
그거를 적극 추천하시더라고요. 아유, 사장님 이거 이렇게 했는데 폴딩 도어 이렇게 있으면 별로 안 좋다고, 보기 안 좋다고. 그래서 적극 추천 아우스바이트. <laughs> 그래서 이제 보지는 않았지만 추천해 주시니까 말씀드렸죠.
그러셨군요.
폴딩 도어 하면서 일체감 있게 평면만 그냥 연장된 느낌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확장된 느낌이 드나 확장은 안 된 거. <laughs> 그리고 요 소파, 저는 들어왔을 때 이 소파가 너무 공간을 감싸주는 느낌이라 좋았거든요. 요거는 혹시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제가 <laughs> 식탁을 보러 갔다가 사이즈 생각을 안 하고 턱하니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결정을 하고
얼마인가요? 근데 지금 사이즈 되게 잘 맞는데요?
이사하는 날 왔는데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사실은. <laughs> 근데 또 해놓고 보니까 예뻐요.
아, 뒤로 스윙도 되는군요.
자동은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하면 거의 침대인데요? 아버님 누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더 좋아해요. 침대보다 여기를 더.
오, 주방은 요 식탁이 되게 시선을 딱 강탈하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장식장이
원래 이 장식장 뒤가 문이었어요, 문. 방으로 네, 통하는 문이었는데 거기를 막아버리고 장식장을 여기다 넣은 거죠.
네.
장식장을 많이 튀어나오지 않게 해서 짜주셨어요.
왜 바꾸시게 된 거예요? 이쪽에 있던 방문을?
빈 벽이니까 붙박이장 쪽으로 문을 내고 여긴 막아버리면 어떨까. 그러고 나서 여기다 장식장을 놔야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집사람이 이런 찻잔들, 빈티지 찻잔들 많이 모으거든요.
저 위에 딱 포인트 조명이 딱 하나씩 들어가 있으니까 더 뭔가 포인트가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원래 그 식탁을 이렇게 딱 예쁘게 놓으면 이 위쪽에다가 펜던트 조명 같은 것도 사실은 두시거든요.
근데 여기는 펜던트 조명이 안 보이는데
네, 처음에 그것도 생각을 했었는데요. 인테리어 디자인적으로 별로 추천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명을 많이 넣어 드릴 테니 굳이 펜던트를 달 필요는 없겠다 하셔가지고 또
매립 조명을 대신 좀 많이 넣고, 아, 그리고 저 이유도 있었을 것 같아요. 후드가 내려와 있으니까 여기에 펜던트 조명이 걸리면 두 개가 겹쳤을 것 같기도 해서.
보기 싫었을 수도 있어요.
요 식탁은 일부러 이 원목 요거를 맨 처음부터 고르신 거예요?
네, 너무 밝은 색으로만 하니까 약간 포인트로 이런 색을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저도 세라믹 이런 거 많이 보긴 하는데 이 약간 우드의 요 질감을 약간 포기할 수가 없어요. 너무 좋잖아요. 자연스럽고 그릇 같은 거 내려놓을 때도 막 깡깡 안 되고. 그러면 지금 보면 저 안쪽에 보이는 주방 구조? 예전 아파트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지금 많이 바뀐 것 같거든요.
예전 주방은 이게 아파트 평수에 비해서 그냥 주방이 일자로만 이렇게 쭉 생긴 그런 구조였었거든요. 대면형으로 좀 바꾸고 싶어가지고, 예, 근데 구축이라서 제까지는 여기로 땡겨올 수는 없고 개수대까지는. 그래서 인덕션만 이쪽에 이제 설치하고.
요 대면형 아일랜드를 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는 어머님 아이디어이신가요?
네, 네, 네. 이거 폭을 좀 더 넓게 하고 싶었는데 저희 구조상 이거 더 넓게는 또 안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공간 살리기가 되게 애매했어요.
벽면 자체가 좀 기역자로 돼 있어가지고
예. 여긴 장식장을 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테이블 쭉 빼자.
이렇게 대면형으로 하고 나니까 요리를 조금 더 혹시 하신다거나
조금 <laughs>
동선도 잘 꾸며주신 것 같아요. 이거 후드 혹시 그건가요? 약간 청정형 후드?
그거는 아니고요.
아니에요?
저희가 원래 여기에 후드가 있었는데요. 옛날 후드라서, 근데 이게 천정이 낮아서 처음에 여기 안에서 되는 걸로 하려고 했는데 열어보시더니 연결이 될 것 같다 하셔가지고 천정 속으로 연결해서 저쪽으로 빼는 걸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이쪽에. 오. 해주셨어요.
네.
그러면 얘는 필터형이 아니고 다 연결이 돼 있는 거네요.
연결이 된 이쪽으로
그리고 요즘 요 약간 코팅돼 있는 캄포르테 사각볼 많이 하시더라고요.
깜포르테. 네.
원래 그냥 사각볼들은 스크래치도 좀 많이 가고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떠세요? 사용해보시니까?
물도 좀 덜 튀는 것 같고 스크래치 그냥 막 닦아도 스크래치는 안 나고 이렇게 다 라운드로 돼 있어가지고 청소하기도 좋고.
훨씬 좋고.
네, 네.
그리고 이게 그 아파트가 보이기는 하나?
네.
제가 구축 아파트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이 초록초록 view가 되게 있거든요.
네.
약간 녹지가 되게 이제 많이 커가지고 30년씩 됐으니까.
네, 저희 집은 이쪽이 공원이
소공원 아이들이 놀고 있는.
18공원이에요.
18? 18 파크? <laughs> 네.
아, 이제 여기가 안방이죠?
네.
안방이 아니네요?
네.
오.
여기는 이제 안방으로 쓰고 붙박이장이 있었어요, 저쪽 벽으로. 어느 날 보니까 침대가 덩그러니 있는데 주변 공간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네.
안방은 잠만 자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너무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바꿔보자 생각하다가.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위치를 바꿔보자. 근데 바꾸면서 가벽을 해서 한 곳은 작업 공간, 그리고 하나는 붙박이장을 다 없애버리기로 했으니까 옷을 보관하는 용도로 해서 이렇게 공간을 재정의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여기는 일단 어머님 취미
네네.
네.
공간.
제 방입니다.
이런 미니어처들 다 작품들이시군요.
네. 네네.
그럼 여기 구성하실 때 이렇게 기역자로 일부러 테이블 이렇게 구성하신 거예요?
이쪽에 작업 공간으로 쓰기 위해서, 그리고 작품 전시도 좀 같이 하려고 이렇게 기역자로.
훨씬 뭔가 집중도나 이런 게 좋나요? 이렇게 기역자로 하시니까.
네, 맞아요. 창문 열면 바깥도 보이고.
여기 구성하실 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여기가 지금 옷을 수납하는 곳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제철 아닌 옷들은 여기다 다 보관하고, 예.
아, 보관하는 용도로.
그리고 이제 제철 되면은 각자 있는 방으로 가지고.
그리고 사실 여기가 문이 있었어요.
들어가고. 여기에 원래 화장실 있는.
안방하고 화장실, 서재까지 이렇게 통하는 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를 막아버리고 이렇게 만들어버렸죠. 조금 살다 보니까 조금 답답한 것도 있긴 한데.
그래요?
예, 예. 이 공간을 활용을 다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막아버렸죠. 예, 예.
벽면에.
그렇게 넓지 않아도 되니까. 근데 지금 보니까 조금 좁은 듯? 그리고 여름에 환기도 좀 잘 안 되고, 예, 조금 답답한 감이, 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덜 되는 것 같고. 이게 막상 없애고 나니 조금 불편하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쪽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어떤 상황인 건지? 오, 여기가 딱 그 현관에서 바라보이는 딱 그 벽면이네요.
저희가 아직 그림을 하나 걸어야 되는데.
못 가셨어요? 그쵸? 딱 지금 조명 위치가 딱 그림 위치예요.
네, 맞아요.
그쵸?
네.
그리고 이게 조명으로 보니까 훨씬 이 벽지가 고급스러운 게 엄청 잘 보이거든요.
네.
이 질감 표현이나 이런 게.
맞아요. 네.
처음에 페인트 하셨나? 했어요.
맞아요.
약간 페인트 질감이어가지고.
네.
그쵸? 아마 디아망 벽지인 거죠?
네, 맞아요. 네.
맞죠? 이게 두께도 좀 두껍고, 그쵸?
네, 맞아요.
막 이렇게 스크래치 이런 것도 잘 안 가가지고.
네, 네. 먼지도 잘 닦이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저도. 아, 안방은 정말 침실로 사용하시는 거군요.
네, 침실, <laughs> 진짜.
숙면 공간.
네, 숙면 공간.
그러면 아까 말씀해주신 그 파우더 룸 쪽 제가 잠깐 들어가 볼게요.
네, 이쪽이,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저쪽이랑 통하던, 네, 파우더룸이었.
네. 지금 뒤쪽이 원래는 도어였던 거고 여기가 지금 옷장인 거고, 맞죠?
네, 맞아요. 화장실에 수납 공간이 별로 많지 않아서 그 용품을 이쪽에 이제 다 수납을 하고 여기서 꺼내서 쓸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좋아요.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여기 아주 야무지게 여기도 지금 콘센트가 아주 잘 숨어져 있는 <laughs> 것 같고. 여기 그러면 화장실은 보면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저기 지금 아버님 계신 곳도 슬라이딩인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화장실도 넓고.
항상 열어놓으니까 순환이 돼가지고 반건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죠.
그러면 화장실 제가 잠깐만 들어가 볼게요. 이거 타일은 아까 현관이랑 네, 재질이나 사이즈는 같아 보이네요.
네, 다시 똑같이고. 앞에 현관 화장실은 어머님이 사용하는 거라서 좀 밝은 색, 아이보리색으로 하고, 이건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거라서 약간 어두운 색, 네, 그레이 톤으로.
밝은색.
그래서
이게 보면 지금 바닥도 얘랑 지금 똑같은 타일로 지금 들어간 것 같거든요. 맞죠? 이게 이렇게 하나로 딱 통일감 있게 돼주니까 네, 좀 더 넓어 보이고, 그리고 이게 이렇게 그레이톤으로 하나로 맞춰놓으면 우리 막 욕조랑 세면대, 양변기 이런 건 다 화이트 톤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조화 맞추고 이러기도 좋으셨을 것 같아요. 요즘 요 니켈 수전 많이 하시는데 얘 조금 이거 관리하기 살짝 힘들지 않으세요?
하는 건 모르겠어요.
그게 안 닦으시는 분들이 이제 간혹 계시면 네, 물때가 있다고 하시는데, 그리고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물때가 네, 맞아요.
돌아가는 애.
맞아요.
이게 가끔 여기 부딪히시는 분들이 네, 여기 정강이 이런 데를 부딪히신대요. 그래서 이거 접어놓으면 너무 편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걸로 안 돌리고 이걸로 돌려서 쓸 수 있으니까 편하죠.
유가도 타일 유가로 해주셨네요.
네, 타일이니까. 네. 물이 잘 안 빠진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잘 빠지고 중간중간에 머리카락 한 번씩 걸러주고.
맞아요. 모든 유가들이 청소를 잘 안 하면 물이 잘 안 빠지는 거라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리모델링 하실 때 막 업체들을 많이 상담해 보시고 하셨다고 했잖아요. 그 꿀팁 같은 거? 이런 업체를 선정하면 좋다. 이런 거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 네다섯 군데는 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컨셉이랑 거기랑 좀 얘기가 잘 통하는 그런 업체를 선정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많이 조금 해본 그런 업체면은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설명해 주시는 내용들을 들어보면 되게 만족도가 높으신 게 제가 느껴져가지고 약간 업체 궁금해졌어요. <laughs> 가야겠어요. 그리고 조금 또 특이한 내용인 게 거주하시면서 리모델링을 결심하신 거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고민은 하는데 약간 용기가 없어서 딱 선택을 못 하시거든요.
물론 불편하기는 한데요. 이 기회에 이제 물건도 재정리할 수 있고.
좀 오래된 집들을 다 털어내고 전체적인 수리 한다면 그렇게 하고서 한 10년은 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한 두 달, 세 달 좀 불편하면 어때? 그거를 위해서 충분히 뭐 투자할 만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결심하기 나름이고 형편에 따라 다르겠지만 충분히 가능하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열심히 댓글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잊지 마세요. 그리고 혹시 리모델링이 고민 중이시라면 아래 더보기란에 오늘의집 스탠다드 서비스 고정 링크를 달아두었어요. 꼭 방문해보셔서 무료 견적도 받아보시고 그리고 사례들도 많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